하게 되면 여기서 지금 내가 어디서 끝낸 것 같아? 몇 도에서?
25도?
45도 던져서 <laughs> 25도에서 끝내서 여기서 올라오면 돼, 이렇게. 그러면 왼손이 봐봐요. 왼손이 딱 45도, 이제 뒤에서 45도 보냈잖아요. 그러면 맞고 나면 이제 25도는 이제 정방향이거든. 그래서 얘가 싹 다 이제 돌아지는 거야. 그러면 왼손이 이렇게 이제 뒤에 와서 왼손은 왼발 뒤꿈치 정도 왔을 때 피니시 할 때가 이제 떨어진단 말이야.
음.
계속. 얘가 이제 여기 대부분 보면 이러잖아.
네.
이거 손으로 친 거야, 어깨하고.
음.
이러면 안 돼. 몸이 계속 돌아주는 거야. 이렇게 쭉. 편하잖아. 자, 하나, 25도 앞에 끝나.
음.
그러면 체중 이동도 잘 돼. 요거 잘 보시고 연습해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
어려워.
어려워.
<laughs>
그러니까.